안녕하세요, 최동석입니다. 자, 오늘은 하이힐 운동을 하려고 해요. 자, 하이힐 운동이란 투명 하이힐을 신었다고 생각을 하시고 뒤꿈치를 든 상태로 발가락과 발가락과 일 포인트, 이 포인트를 지면을 누르는 힘으로 보행을 하는 운동이에요. 자, 효과로는 발가락, 발바닥, 종아리, 엉덩이까지 기능이 좋아지는 운동이고, 자, 혈액순환에 엄청난 도움이 있으니 오늘 한번 해보시고, 어, 계속 진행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 시작해볼게요. 자, 일 단계입니다. 자, 기둥을 잡으면서 보행을 할 거고요. 일 포인트, 이 포인트 발가락을 지면을 꾹꾹 누르면서 진행을 하셔야 돼요. 당연히 발바닥이 지면에 닿을 때는 발가락을 움켜 주셔야 됩니다. 어디까지? 새끼발가락까지. 그럼 지금 해볼게요. 자, 종아리가 강한 수축이 될 때까지 뒤꿈치를 엄청나게 들려지도록 지면을 꾹 눌러주세요. 이때 무릎은 펴지셔야 돼요. 하나, 둘, 누르고 지면을 누르고 보행을 하시면 됩니다. 엄청난 종아리 수축을 느끼시면서, 자, 그대로 한 번 더 갈게요. 지면을 누르고 누르고 닿자마자 발가락은 새끼발가락까지 지면을 눌러주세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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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지면을 누른다. 이때, 어, 오금 아래에 있는 종아리까지 강한 수축이 느껴지시면 내가 지면을 잘 누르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볼게요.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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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핵심은 내가 새끼발가락까지 지면을 잡고 있는지 거기에 집중을 하시면 기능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게 일 단계입니다. 투명 하이힐 운동 이 단계입니다. 자, 이 단계는 이제 얘 도움이 없어요. 서포터가 없고 내 맨몸을 활용해서 보행을 하셔야 돼요. 그럼 더더욱 내 중심 잡는 기능인 평행성의 기능이 더 도움이 많이 들어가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진행을 해볼게요. 뒤꿈치를 엄청 주시고 중심을 잡으시면서 진행! 발가락을 엄청 누르셔야 몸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꾹 누르시면서 이때 뒤꿈치가 엄청나게 올라가도록 지면을 눌러주세요. 엄청나게 누르시면서 이런 식으로 꾹. 시선은 정면을 응시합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지면을 누르면서 새끼발가락까지. 하다 보면 한쪽은 뒤꿈치가 잘 들리는데 한쪽은 안 들리는 발이 있을 수도 있어요. 안 들리는 쪽 지면을 더 눌러주세요. 발가락으로. 안 들리는 쪽 지면을 발로 더 누른다. 그렇게 밸런스에 집중을 해주세요. 꾹, 꾹. 자, 이렇게 걸음수는 많이 할수록 좋은데 굳이 정하면 열두 걸음 이상씩 삼 세트를 진행을 해주세요. 이거는 하체 운동 하기 전에 하시면 굉장히 좋고 아침, 저녁으로 진행을 하시면 우리 혈액순환 기능에 좋으니 많이 해보세요. 그럼 오늘 하이힐 운동 여기까지입니다. 끝!